이십만 삼천육백구십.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프로스테믹스입니다. 프로스테믹스, 은, 는 동사는 이천오 년 설립되었으며 이천십오 년 킬로바이트 제삼 호 기업인 수목적 주식회사와 합병을 통해 코스닥 시장에 상장함. 주요 사업으로 에이에이피, 지방줄기세포 유래 단백질 추출물, 기반 화장품, 의료기기 등을 공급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에이에이피 홈케어 라인 등이 있음. 연결대상 종속회사로 화장품 도소매업을 영위하는 중국 소재 한산취국제무역, 북경, 유한책임공사와 더마베이비 등 두 개사를 보유함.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마이크로바이옴 엑소좀을 이용한 염증성 장질환 치료제와 장건강기능식품 및 항암 치료제 개발 등의 바이오 사업을 영위하고 있음. 대시 노화에 따른 질환 관련 치료제 개발을 위하여 줄기세포 엑소좀 의약품 지엠피 센터를 완공. 이를 기반으로 난치성 질환의 재생의료 치료제 개발 임상이 확대될 것으로 기대. 대시 또한 줄기세포 배양액의 단백질 추출물인 에이에이피를 생산하여 병원, 에스테틱 등에 직접 판매하거나 에이에이피를 이용한 화장품 완제품의 오이엠 사업을 영위재무 대시 엑소좀 사업 부문의 매출이 감소한 가운데 물티슈, 병의원용 소독용 티슈 등의 생활건강 제품 판매도 감소하며 전년 대비 매출 규모 축소 대시 지급수수료, 대손상각비 등의 판관비 감소에도 매출 감소에 따른 원가율 상승으로 전년 대비 영업손실 규모 확대, 유형자산 처분이익 증가 등으로 순손실 규모는 축소 대시 마스크 전면 해제 영향에도 내수경기 둔화에 따른 소비심리 위축으로 줄기세포를 활용한 화장품 사업 부문의 부진이 예상되는 바 매출 성장은 제한적일 듯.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육일 기준 장마감 프로스테믹스의 시가총액은 오백사십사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프로스테믹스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천삼백십팔 위입니다. 프로스테믹스의 상장 주식수는 구백십팔만 천십구 주입니다. 프로스테믹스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프로스테믹스의 피이는 N 슬래시 A 배이고 추정 피이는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는 칠십육 점 오팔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는 마이너스 팔 점 이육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육백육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천구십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사 점 오삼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육백오십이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육 점 이구 배, 구백사십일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 슬래시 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십이억 원, 마이너스 오십팔억 원, 마이너스 칠십삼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칠십삼억 원, 마이너스 칠십이억 원, 마이너스 오십육억 원입니다. 프로스테믹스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투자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사백이십삼 번지 팔십칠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백칠십육 점 오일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보통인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평범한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육백이십오 점 칠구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칠 점 이오 더하기 영 점 육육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팔백팔십칠